안녕하십니까, 지가입니다. 오늘은 궁상 떨다 띄어쓰기 알아보겠습니다. 궁상 떠는 게 뭐죠? 궁상이 드러나 보이도록 행동하는 거죠. 이게 뭐 물건을 사면 이제 막 한동안 쓰질 못하는 거죠. 아까워서. 이게 뭡니까? 궁상 떠는 거죠. 궁상 떨 때 띄어쓸 게 아닙니다. 이렇게 붙여 써야 되는 거예요. 궁상, 궁상 떨다는 한 단어로 붙여 써야 되는 겁니다. 궁상 떨다. 헷갈려요. 그럼 우리 어떻게 외울 수 있을까요? 궁상 떠는 사람들 봤습니까? 궁상 떠는 사람들 보면 어때요? 대범해 보입니까? 속이 좁아 보입니까? 속이 좁아 보이죠? Narrow mind예요. 그죠? 좁잖아. 좁죠? 그래서 붙였어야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대범하지가 않다고. 이렇게 궁상 떠는 사람은 속이 좁아. 그래서 붙여 쓴다. 안녕.